오늘 두 번째 케이스 가르마 시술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패턴이라고 해서 여자분들은 이제 머리가 다 벗겨지지 않고요. 중간 가르마 주변으로 해서 갈라지는 유형의 초기 탈모이신데 바르는 약을 참 발라도 FDA 승인 받은 약을 발라도 잔머리만 나지 사실 머리가 길진 않거든요. 그래서 모발이식을 하기에도 좀 어려워요. 그냥 밀도 보강하기에는 머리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머리도 얇고, 그래서 저희가 보통 치료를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죠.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가르마 주변에 이제 모발이 얇아져 있는 애들을 좀 두껍게 해주고 두피가 좀 두꺼워져서 볼륨감을 좀 만들 수 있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아이스레드에서 개발한 30게이지 니들과 32게이지 니들을 섞어서 시술을 했습니다. 원장님들 하실 때는 헤어라인 쪽부터 이렇게 좋게 하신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빗을 쓰시고요. 이게 32게이지지만 30게이지라고 했으면 한 요 정도, 네, 이게 30게이지면 한 1cm 간격으로 마취를 딱 하고 레이어가 딱 맞으면 들어갈 때 푹신한 느낌이 딱 있습니다. 푹신하다 이렇게 하면은 아, 내가 제대로 깔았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이 바늘들이 안에서 겹치지만 않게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올수록 조금 더 세워야 돼요. 이렇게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뺄게요. 여기도 이제 트위스트 하면서 빼시면 돼요. 양쪽으로 이렇게 트위스트 하시면 두 개씩 빼셔도 되고, 약간 누른 다음에 피가 나도. 두피는 조금 좀 질긴 조직이라서 이 바늘이 들어가서 빠지면서 실이 좀 걸려서 나오는데 안 보여요. 그게 염증이 생기는 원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꺼번에 많이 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세션을 반복하시면 돼요.